이재명 대표가 십오 일 페이스북에서 십이삼 내란 사태를 두고 윤석열 파시즘이라고 비판했다는 거야. 눈밖에 난 모든 이들을 독살, 혹사, 확인, 확인사살로 집단 학살하려 했던 윤석열 파시즘이라고 직격했다는 거지. 영구 집권을 위한 친위 군사 쿠데타가 다행히 시민들에 의해 진압돼 실패하였음에도 아무 일도 없었다는 그들의 궤변에 동의한다면이라고 덧붙였다는 거지. 이렇게 짧은 글과 함께 이재명 대표는 독일의 목사이자 반나치 운동가인 마르틴 니묄러의 시 침묵의 대가를 인용했다는 거야. 이 인용한 시에는 나치가 공산주의자들 덮쳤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공산주의가 아니었으므로라는 구절로 시작해서 마침내 그들이 나에게 닥쳤을 때 나를 위해 말해줄 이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라는 내용으로 끝맺는다는 거야. 나치에 저항하지 않고 방관한 이들을 비판한 시로 부조리한 일에 침묵하는 상황이나 사람을 비판할 때 주로 인용되는 시라는 거야. 이 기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